안녕하십니까. 어, 앞으로 일 장부터 십 장까지 소음 감지 카메라에 대해서 강의를 하게 된 황혜연이라고 합니다. 어, 이 제품은 이천이십 년 서울 하드웨어 해커톤 팀 메이커 출품작이고요. 저는 더블유엠비 팀 팀장으로 참석을 했었습니다. 혹시 이 강의 관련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면 하단에 있는 이메일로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목차는요, 서비스 개요, 개발 배경, 그리고 제작 내용, 그리고 시스템 구성, 결과물 순으로 발표를 드리겠습니다. 서비스 개요입니다. 소음이 들리면 카메라로 주변을 스캔하게 되고요. 그러면 이제 소음이 화면에 보이게 됩니다. 요게 왜 필요하냐면 저희가 이제 코로나 이후에 이제 집에 많이 있게 되는데 층간소음이나 어디선가 이제 소음이 들리게 되면 그 소음이 어디서 들리는지 이제 잘 모르는 경우가 많고요. 우리가 이제 다양한 생활소음을 눈으로 보고 사진으로 찍을 수 있을까? 소음이 화면에 보일 수 있을까? 이런 생각에서 이 서비스를 만들게 됐습니다. 개발, 개발 배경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층간소음 분쟁이 급속히 증가하게 되고요. 카메, 그 코로나 확산에 따른 재택근무, 그 다음에 개학 연기, 뭐 외출 자제 가정이 증가하고요. 이웃 간의 층간소음 갈등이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월에는 전월 대비 팔십 퍼센트가 증가했었고, 이, 오월에는 전년 대비 일 점 칠 배. 지금은 이제 지금 현재 저희가 제가 이제 강의를 어, 녹음하는 이 상황에 이제 천 명이 넘어갔는데요. 이제 앞으로도 이런 분쟁들, 이제 코로나 상황에서 이런 분쟁들은 더 심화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일단 그 층간소음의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원인 미상의 층간소음이 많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전체 층간소음 분쟁의 십삼 퍼센트 정도, 팔분의 일 정도는 원인 미상입니다. 그리고 층간소음의 사후 증명이 어렵고 항상 분쟁 불씨가 여전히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개발 배경은 층간소음이나 기타 원인음을 카메라로 찍을 수 있다면 어떨까라는 생각에서 이 서비스를 개발하게 됐습니다.
일단 제작하는 방법입니다. 후에 이제 상세히 이제 다음 장, 다음 장, 다음 장에서 상세히 제작하는 방법을 말씀드릴 건데요. 일단 제작에 앞서서 일단 타이젠 오에스와 지원 하드웨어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썼던 타이젠 오에스는 오 점 오 모델이고요. 오 점 오 모델에서 제가 이제 처음에 육 점 영 모델을 썼을 때 그때 버전은 어, 미피, 그러니까 모바일 쪽 인터페이스를 지원하지 않는 그런 오에스 모델이어서, 아니 지원을 했는데 그 막혀 있었다라고 제가 들었고요. 일단 타이젠 오에스 오 점 오에 미피를 지원하는 오에스 이미지를 썼고요. 이때 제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카메라에 카메라하고 뷰파인더로서 쓰는 디스플레이가 필요했기 때문에 씨에스아이, 디에스아이 인터페이스를 지원하는 미피 모델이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라즈베리 파이 사, 그 다음에 라즈베리 파이 전용 칠 인치 디스플레이, 당연히 이제 디에스아이 인터페이스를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와 관련해서 케이스, 그리고 씨에스아이 인터페이스를 쓰는 카메라, 그리고 엠씨피 삼공공팔 <clears throat> 이제 에이디씨 컨버터가 필요했고요. 이제 하단에 있는 맥스 사사육육 마이크 앰프의 이제 아날로그 입력을 디지털로 바꿔줄 엠씨피 삼공공팔과 맥스 사사육육, 그리고 피에조 부저, 버튼, breadboard, 점퍼선, 그 다음에 카메라 바디 쓰리디 모델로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필요했고요. 일단 회로 구성입니다. 회로 구성의 이제 기본적인 전제는 이제 입력과 출력입니다. 그래서 이제 입력은 소리가 되겠고요. 출력은 영상, 카메라의 입력을 받아서 디스플레이로 출력하는 이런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소리와 같은 경우에는 팔 채널짜리 그 맥스 사사육육 마이크 앰프가 필요했고요. 이걸 팔 채널을 수용하는 에이디씨 컨버터 엠씨피 삼공공팔을 이용해서 디지털 변환을 하게 되고요. 영상 같은 경우에는 카메라 입력을 받아서, 어, 제공되는 디스플레이로 출력해주는, 화면을 출력해주는 이런 형태로 화면이 구성이, 회로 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배선은 이후에 다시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쓰리디 모델링입니다. 일단 제가 최초에는 이제 그 라즈베리 파이 디스플레이 전용 케이스를 부착해서 사용을 해보려고 했는데요. 일단 이제 그 기존의 모델에 이제 그 마이크를 흡입하는 판, 그러니까 지금 저는 팔 채널을 썼는데요. 마이크를 받아줄 수 있는 입력부, 그러니까 뷰파인더가 제가 볼 수 있는 디스플레이가 되고요. 뷰파인더의 뒷면이 이제 입력 장치, 카메라와 마이크 입력을 해야 돼서 쓰리디 모델로 후면, 그러니까 디스플레이 전용 케이스의 뒷면을 수정해서 이제 푸시 버튼, 셔터하고 그 다음에 오디오 입력과 카메라 입력을 받을 수 있는 판을 만들어서 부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왼쪽에 있는 모양이 라즈베리 파이 케이스 부착 모델링이고요. 거기서 이제, 이제 왼쪽 상단에 있는 모양은 원래 카메라의 케이스입니다. 그리고 후면 부분만 따로 제작을 해서 그 케이스에 부착하는 형태로 만들었고요. 가운데 있는 형태가 케이스에 결합한 형태가 됩니다. 그리고 다시 저 뒷면과 오디오와 카메라 입력을 받을 수 있는 장치를 만들어서 다시 또 결합을 하게 됩니다. 마이크 앰프, 그러니까 소리 수신의 프로세싱 개념입니다. 그래서 마이크 앰프의 이제 선택 기준은 이제 가성비하고 노이즈 내성이 높고 높은 gain 값을 갖는, 실제로 이제 가성비라는 거는 이제 가격이 싸다 이고요. 맥스 사사육육 같은 경우에 제가 이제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한 천백 원꼴, 한 개에 천백 원꼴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 자체는 이제 gain 값이 높긴 하지만 약간 저가의 소자이기 때문에 철저히 이제 지향성 마이크로 구조를 만들어야 됐거든요. 그래서 차음재하고 흡음재를 넣어서 개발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파수 분해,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소리라는 걸 주파수별로 분해를 해서 이게 소음인지 아닌지를 판단하기 위해서 빠른 푸리에 변환, 어, 방, 이제 수식을 사용했고요. 그래서 이제 오른쪽에 보시면 실제로 이제 오디오 앰프, 그러니까 마이크 앰프가 들어가는 쪽 입력에서 차음재와 흡음재를 집어넣어서 실제로 소리가 반사돼서 들어오는 걸 최대한 막고, 그 다음에 소리가 이제 침투되는 걸 이제 차음재를 이용해서 막아내고, 그리고 이제 일, 일, 이제 지향적인 소리만 쫓아내서 이제 그 수신할 수 있도록 만들어서 실제로 이제 비디오의 어느 쪽, 실제로 카메라의 어느 쪽에서 소리가 들어오는지를 판단하게 제작을 했습니다. 소음과 영상의 매핑입니다. 그래서 이제 마이크 앰프의 배치에 따라서 카메라 화각과 영상 출력 해상도에 맞춰 소음 영상 셀 논리적으로 매핑했다. 이게 어떤 얘기냐면 제가 이제 마이크를 여덟 개를 배치를 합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래서 각각의 그 마이크 앰프에서 들어오는 입력값을 보고 입력값의 음파를 주파수 분해, 여기서 말하는 푸리에 변환으로 주파수 분해를 해서 주파수의 복잡도가 높거나 아니면 소리가 크거나 이런 경우에 소음이라고 판단하게 되고요. 실제로 그 소음이 수신된 영역만 heatmap으로 표현을 하게 됩니다.
다만 이제 이 heatmap을 여덟 개만 보여주면 이제 너무 이제 밋밋하기 때문에 주변 주변 주변의 요소를 서로 간의 영향력을 판단해서 색깔을 차별적으로 줘서 이게 약간 어, 점, 이제 색깔이 뭐 점점 이쪽만 더 진하게 보이거나 이쪽으로 갈수록 옅어지거나 하는 모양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처리했냐면 카메라 preview하고 소음 영상 셀, 그러니까 소음의 영상 셀이 들어오면 이거의 채도값, 이게 이제 투명도 값을 조절해서 이쪽은 좀 더 빨간색으로 표현하거나 뭐 소리가 나는 쪽으로 좀 더 빨간색, 이쪽으로 갈수록 옅어지는 색, 이쪽으로 갔을 때는 영향을 안 받는, 이런 식으로 해서 시각적으로 아, 여기서 소리가 나는구나 라는 걸 갖다 인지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주변 마이크 앰프 소음 측정값하고 연계성을 계산해서 heatmap으로 표출하는 방식을 사용했습니다. 어, 타이젠의 구조 설계입니다. 타이젠은 지금 타이젠 프로젝트에서 제가 이제 Headed 아이오티 오 점 오를 사용했고요. 실제 코드의 구현은 C, C plus plus native로 구현을 했습니다. 이제 이제 소프트웨어, 그러니까 타이젠 프로젝트에서 이제 소프트웨어 이제 어, 구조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실제로 이제 입출력이 있겠죠. 그러니까 소리의 입력은 마이크 앰프를 통해서 맥 사사육육을 통해서 엠씨피 삼공공팔로 아날로그 입력이 디지털로 바꿔서 에스피아이를 통해서 peripheral device인 에스피아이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라즈베리 파이의 소프트 모듈로 들어가게 되고요. 그리고 영상과 같은 경우에는 소프트웨어 모듈로 입력이 돼서 디스플레이, 그러니까 유아이 쪽, 이에프엘 라이브러리 쪽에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영상이 출력되게 됩니다. 그리고 기타, 저희가 이제 셔터를 누를 때 셔터를 누르면 지피아이오를 통해서 peripheral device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소프트웨어가 인지하게 되고요. 다시 이때 인지하게 되면 그거에 대해서 셔터음을 내주는 형태. 그래서 영상 입력, 기기 제어, 소리 입력, 영상 출력, 이런 이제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그 칠 인치 라즈베리 파이 전용 디스플레이를 쓰고 있는데요. 이게 이제 해상도가 팔백에 사백팔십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볼 수 있는 삼 대 사 비율로 사, 삼의 비율로 육백사십에 사백팔십으로 카메라 preview를 따로 구성을 했고요. 실제로 이제 일반적인 카메라 device하고 디스플레이를 매핑하기 위한 거고요. 이걸 좀 너무 늘리게 되면 좀 왜곡이 생겨서 육백사십에 사백팔십으로 preview 영역을 정했고요. 그리고 이외에 minimap, minimap은 어떤 거냐면 이 카메라의 preview의 영역을 좀 더 작은, 작고 세밀하게 표현해서 작게 map minimap 형태로 표현해서 여기는 기존 영상하고 heatmap이 보이는 거고, 여기는 minimap 형태로 heatmap이 보이는 형태로 구성을 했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카메라로 찍었을 때 그 열화된 사진을 여기 캡처한 사진처럼 이제 방금 찍은 사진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소프트웨어 셔터입니다. 실제 물리적인 셔터가 밖에 외부에도 존재하고요. 소프트웨어로도 셔터를 구현해 놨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연결이고요. 연결은 서버와의 연결입니다. 그래서 연결을 붙였다 뗐다 할 수 있고요. debug는 실제 이제 debug 출력, 저희가 이제 에스디비 같은 이제 debug tool을 쓰게 되면 그때 출력되는 걸 출력할지 말지 on off고요. 이 종류와 같은 경우에는 minimize, 실제 앱을 뭐 종료시키는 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실제 웹 이 앱이 활성화된 걸 minimize해서 비활성화시키는 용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집 플랫폼하고 대시보드 서버입니다. 여기 이제 그 지씨피 Compute Engine, 저희가 이제 이 수집 플랫폼에는 실제 이제 카메라 쪽에서 올라오는 센서 정보들, 그 다음에 이제 그 각각의 모든 정보들, 사진들을 구현하기 위해서 수집 플랫폼이 필요해야, 필요하거든요. 이거는 이제 제, 제가 따로 이제 클라우드 쪽에 지씨피 Compute Engine 위에다가 올려서 구현을 해놨습니다. 최초에는 Heroku Cloud 앱으로 구현을 했었는데 이게 이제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이제 카메라에서 찍은 영상 이미지 사진이 Heroku Cloud 앱 쪽에는 업로드가 지원되지 않아서 일단 급하게 Heroku Cloud 앱으로 구현하다가 지씨피 Compute Engine, 그러니까 브이엠 instance 위에다 구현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웹서버의 웹 엔진은 Node.js 기반의 Express를 썼고요. 엠브이씨 프레임워크는 이제이에스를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타일링 쪽, 스타일링 씨에스, 주 자바스크립트의 씨에스에스 스타일링 관련한 부분들의 구현체는 일단 Bootstrap하고 jQuery, 그 다음에 Masonry, Masonry 제이에스, 이거는 이제 구현을 해놨는데 실제로 서비스에서는 보이지 않습니다. 실제로 이제 그 사진을 받으면 그걸 이제 배열로 보여주기 위해서 이제 구현되는 부분인데요. 요거는 아마 지금 Chart 제이에스를 보게 되시면 따로 보여지지 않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제 구글 라인 차트로 구현이 되어 있고요. 실제 소스 부분은 다음과 같이 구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앱 부분, 그다음에 이제 package JSON 같은 경우는 이제 노드를 구성하기 위해서 패키지 구성에 대한 정보를 담고 있는 자료고요. 이제 public, public은 어, 이제 그 엠브이씨 모델, 이제이에스로 엠브이씨 모델을 만들 때 기본적으로 액세스할 수 있는 위치, 기본적인 template에서 액세스하는 그 홈 위치, root 위치를 지정한 부분이고요. 그래서 root, public은 root하고 동일한 효과를 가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EJS 관련된 그 framework, 여기 이제 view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MVC 쪽, MVC 패턴을 구현하기 위한 view template 부분이고요. 실제로 이제 네 개를 구현해 놨는데 실제 우리가 저희가 이제 데모에서 사용하거나 실제 사용하는 거는 차트 이제이에스입니다. 시스템 구성입니다. 시스템 구성은 그 왼쪽에 있는 것처럼 실제로 이제 카메라, 타이젠 오에스가 올라간 소음 감지 카메라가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실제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쓰리디 프린터로 구현이 돼, 그 만들어진 몸통으로 조립을 해서 만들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기구는 이제 카메라 모형처럼 여기가 이제 아까 말씀드린 디스플레이 부분이고요. 여기는 타이젠 소프트웨어를 구현해서 올려놓은 거고요. 여기는 어, piezo 부저, 부저 소리, 셔터음 착각 소리 내는 거. 그다음에 여기는 셔터. 그리고 뒤쪽 안 보이는 부분은 이제 여기 있는 카메라, 그리고 여기 이제 여덟 개의 오디오 마이크 앰프가 삽입돼서 실제로 소리를 수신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만들어진 게 아까 수집 플랫폼, 수집 플랫폼은 제가 지씨피 위에 구현을 해놨고요. 여기서 보여주는 인터페이스는 그 엠브이씨 패턴으로 만들어진 것 중에 차트 이제이에스의 모양이 여기 보여지게 됩니다. 그래서 대시보드의 <clears throat> 왼쪽 상단은 저희가 캡처, 여기서 사진을 딱 찍으면 이미지가 여기 보이게 되고요. 그리고 그때 들어왔던 센서 값들, 그리고 센서에 대한 실제로 센서 수집된 소리의 파형, 이걸 이제 그 빠른, 빠른 푸리에 변환으로 보였을 때 주파수 성분 분해, 실제로 이제 주파수 성분 분해가 이렇게 많을수록 이거 같은 경우는 소음이 없는 거고요. 이와 같이 주파수 파형에 대한 이제 성분비가 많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소음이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리고 현재 모여진 센서의 값을 ThingSpeak를 통해서 여기 대시보드에도 구현을 해놨습니다. 이제 구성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드리면 구분 보시면 소음감지 카메라 대시보드가 있을 거고요. 타이젠 오에스 오 점 오 아까 말씀드렸죠. 그리고 라즈베리 파이 본체와 케이스, 맥스 사사육육과 엠씨피 삼공공팔, 라즈베리 파이 전용 칠 인치 디스플레이, 그리고 이제 카메라가 있고요. 용도는 오른쪽에 있는 내용하고 같습니다. 그래서 오에스 TIZEN 아이오티 에스디케이, 라즈베리 파이 본체는 TIZEN device로 쓰고 맥스 사백일과 엠씨피 삼공공팔은 소리 입력으로서 마이크 앰프하고 에이디씨 컨버터고, 라즈베리 파이 전용 칠 인치 디스플레이, 이거는 디스플레이 카메라의 뷰파인더로 쓸 거고요. 카메라 자체는 실제로 이제 영상 입력하는데 여기 카메라는 안 보이는데 후면을 보시면 한가운데 여기 부분에 카메라가 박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시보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씨피하고 ThingSpeak가 있고요. 지씨피는 이제 소음 감지 카메라의 이제 대시보드 감시 화면, 모니터링 화면이 되겠고, ThingSpeak 채널은 실제로 아이오티 대시보드로서 통계 및 추세 화면을 제공합니다. 결과물입니다. 이 사진이 보시면 왼쪽 상단에 카메라, 예, 좀 복잡해 보이지만 제가 배선을 갖다 뒤로 좀 많이 빼다가 중간중간에 이제 디버깅 때문에 이제 선을 뽑아야 돼서 이게 좀 약간 지저분하게 보이시는데요. 예, 카메라의 전면에 이제 사용자가 보는 화면, 여기서 이제 셔터를 누르면 사진 찍히거나 아니면 여기 이제 열화된 모양이 이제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이제 카메라, 이게 카메라 부분이고요. 오디오 입력부입니다. 그래서 마이크가 여덟 개 채널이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실제로 카메라에서 올라간 자료가 지금 대시보드로 볼 수 이제 조회하는 화면이고요. 네, 측면에서 보는 화면입니다. 그래서 이제 왼쪽과 오른쪽이 있는데요. 그 왼쪽의 화면은 지금 이제 소음이 감지된 상황이고요. 오른쪽의 경우는 이제 소음이 감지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게 평상시 상황. 평상시에 소음이 없이 잔잔할 때, 그리고 소음이 감지됐을 때 우리 파형, 그러니까 앰프의 채널에 마이크 앰프의 일 번부터 팔 번까지 실제로 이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에 이거 이제 주파수를 분해해 보면 실제로 이거 같은 경우에는 하나의 주파수만 이제 올라오는 형태, 아마 이거 이제 소음이 아닐 가능성이 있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이제 소음으로 이제 감지되는 것들, 그리고 여기 같은 이제 이런 것들 이제 소음일 가능성이 높은 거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소음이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패턴이 일, 일정하고요. 어느 정도 패턴이 일정하고 어느 정도 패턴이 일정한 상황이고, 여기는 이제 파형이 여러 개가 섞여 있는 형태들, 이렇게 섞여 있는 것들, 당연히 그 푸리에 변환을 해보면 이렇게 복잡한 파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과물입니다. 그래서 이제 실제 앱의 기동 화면입니다. 그래서 앱에 저희가 이제 connectivity를 확인하고, 실제 이제 어, 아이피 이제 제가 이제 그 사설망에서 얻었는데 아이피를 할당받았고, 이제 앱을 실행해 보면 다음과 같이 이제 유아이가 뜨게 되고요. 유아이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설계한 거하고 그대로 매핑이 됩니다. 이게 이제 카메라 view하고 소음 영상 셀이 같이 오버레이 되어 있는 형태가 되고요. 여기가 미니맵, 이쪽이 캡처 사진, 셔터, 연결 버튼, 디버그 버튼, 그다음에 종료 버튼입니다. 좀 더 이제 그 코드나 이제 하드웨어 관련된 부분은 다음 장에서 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